영탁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을 감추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영탁 씨는 최근 제44회 그린드래곤 어제에서 깜짝 무대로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대구에서의 콘서트 준비로 바쁜 와중에도 불구하고 영탁 씨는 일주일 전에 해당 축하 무대를 녹화하여 헌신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화면에 나타나자마자 관객과 배우들 모두 격동의 반응을 보였고 영탁 씨의 파워풀한 무대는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여성 MC 김혜수 씨는 영탁 씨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콘서트 준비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녹화에 참여한 영탁 씨의 헌신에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영탁 씨의 예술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과 헌신을 드러냅니다. 김혜수 씨는 또한 영탁 씨의 무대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그의 재능과 열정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영탁 씨의 축하 무대는 시상식에서 눈에 띄는 하이라이트가 되었으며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관객들도 그의 열정과 무대 위의 긍정적인 에너지에 크게 고무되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와 포럼은 그의 퍼포먼스 동영상과 사진으로 급속도로 채워졌으며 팬들은 영탁 씨의 청순함과 카리스마가 넘치는 무대 모습에 놀라움과 행복을 표현했습니다. 팬들은 또한 그의 다재다능한 면모에 감탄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또한 팬들은 그의 예술에 대한 사랑과 팬들을 향한 열정 때문에 그를 더욱 강하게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사건은 제44회 그린드래곤 어제에서 관객들에게 큰 흥분과 기쁨을 선사했으며 영탁 씨의 놀랍고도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관객들은 영탁 씨의 공연을 통해 그의 예술적 깊이와 뛰어난 무대 매너에 다시 한번 감탄했으며 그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감 역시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영탁 씨는 어제 공연 이후에도 다양한 인터뷰와 방송 출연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음악적 애정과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다는 결의를 밝혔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따뜻한 마음에 더욱 감동을 받았으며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영탁 씨는 새로운 앨범 발매 소식을 전하며 팬들을 더욱 설레게 했습니다.